안녕하십니까, 텃밭일꾼입니다. 오늘은 그 참깨, 어, 요 순치기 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참깨 대궁의 맨 윗부분, 어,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는 거, 이렇게 잘라주는 걸, 어, 순치기, 순지르기, 또 뭐 끝꽃 따기, 아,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요. 명칭이 어떻든 간에 순치기 하는 목적은 이 참깨를 베기 전에 이 밑에 달린 꼬투리가 튼실하게, 에, 여물게 하기 위해서, 어, 더 이상 못 크게 성장을 하지 못하게, 에, 이렇게 끝을 잘라준다고 하죠. 아, 그러면 도대체 이거를, 어, 언제, 언제 이렇게, 에, 잘라줘야지, 에, 적당한 시기일까? 그리고 어디를, 에, 어디를 잘라줘야지 좋은가 하는 이제, 에, 의문점이 생기죠. 에, 그래서 이 잘라주는 시기는 수확하기, 에, 십오에서 이십 일 전에 순치기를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또 너무 빨리 해주면, 아, 여기 잘, 잘라준 밑부분에서 또 이제 이렇게 가지가 또 나온다 그럽니다. 아, 그렇게 되면 이제 이걸 잘라주나 마나가 되는 거죠. 어, 여기를 잘라줘서 영양분을 더 이상 이렇게 크는데 쓰지 말고 이 꼬투리를 충실하게 여무는데, 여물게 하는데, 예, 영양분을 많이 쓰기, 쓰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잘라주는데, 다시 또 옆에서 가지가 나오면, 어, 그거는, 예, 허당이죠. 음. 그래서, 어, 너무 빨리 해줘도 안 되고, 어, 십오 일에서 이, 예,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전에, 예, 해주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 참깨는, 어, 심은 날로부터 구십 일에서 백 일이 되면 수확할 시기라고 합니다. 아, 근데 저는 이 참깨를, 아, 오월 십일일 날, 어, 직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때부터 한 백 일을 계산을 하면 한 팔월 이십일경이면은 백 일이 되죠. 그래서 팔월 이십일경을 이제 수확 날짜로, 어, 제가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팔월 이일입니다. 아, 그러면 한 앞으로 한 이십 일 정도 남았죠. 수확할 때까지. 그래서 오늘, 예, 요 순치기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순치기를 할 때 그러면 어디를 잘라주는 게, 에, 적당하냐, 아, 하는, 어, 의문점이 생기죠. 예. 이제 여러 가지 막 여기저기 영상을 보면 꼬투리 숫자를 세서 꼬투리가 한 열다섯 개에서 뭐 한 이십 개 정도, 뭐 슈퍼태강이라고 외대기 크게 크는 거는 뭐 한 스물다섯 마디 정도까지도 얘기하던데요. 그 위를 잘라준다고 그렇게 그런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대곡마다 꼬투리를 일일이 이렇게 세서 거기를 딱 잘라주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이 더운 날씨에 에, 이 꼬투리 숫자를 세서 자르려면 힘들고 짜증나고 그렇죠. 그래서, 어, 제가 오늘 탁 보고, 아, 여기를 자르면 되겠구나, 아, 그렇게 알아내는 방법, 어, 저만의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에, 이렇게 보면, 요걸 이제 보면 여기까지 꼬투리가 달려서 꽤 컸죠. 근데 그 위로는 뭐 이렇게 안 달렸습니다. 안 달리고 또 이제 그 위로 다시 꽃이 피죠. 예, 그럼 요 꽃 핀데 여기선 다시 또 꼬투리가 또 달릴 겁니다. 그럼 여기서 여기 사이는 이게 안 달렸죠. 그 얘기는 얘가 여기까지 꼬투리를 달고, 어, 잠깐 쉬었다고 보면 되죠. 힘이 들어서. 예, 힘이 들어서 쉬었다가 다시, 예, 영양분 축적이 시켜서 다시 이제 꽃을 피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제 생각입니다. <laughs> 그냥 순전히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보시고, 예, 이 꼬투리 크기가 거의 뭐 이렇게 쭉, 어, 일정하게 오다가 어느 순간, 어, 이렇게 잠깐 안 달리던가 달렸더라도 아주 요 밑에 거에 비해서 아주 작게 달린, 어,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고기를, 에, 그 위치가 순치기 할 위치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고기를 이렇게 잘라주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면, 예, 요걸 보면 여기부터 이렇게 쭉 꼬투리가 달려서 어느 정도 다 이렇게 큰데, 요, 예, 요, 여기, 요쯤부터 작아졌죠. 꼬투리가. 예, 그 밑에 거보다는, 예, 확실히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그, 그 위로는 아예 꼬투리가 안 달리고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죠. 그러면, 예, 여기나 여기, 요쯤이, 예, 순치기 하기에 적당한 위치라고 봅니다. 근데 요 정도 꼬투리가 이렇게 요, 요, 요거 정도 달렸는데, 이게 뭐 이십 일 동안 놔둔다 그래서 많이 크, 이게 여물까요? 그래서 이럴 때는 과감하게 여기, 예, 꼬투리가 달렸지만 작으니까 요거는 그냥 버린다 생각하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요것도 보시면 여기까지 꼬투리가 생기고 없죠. 그리고 여기에 조그맣게 이렇게 달렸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만 얘는 크는 게 적당하다. 그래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거는 뭐 본, 본대궁, 가지대궁 다 그냥 그렇게 딱 직관적으로 봐서 아, 여기다 싶은 위치를 잡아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저는 이 본대궁 말고 이 가지에서 나온 거는 아무래도 이 꼬투리가 적게 달리겠죠. 나중에 나왔으니까. 아, 근데 이 꼬투리가 뭐 적게 달리건 많이 달리건 상관없이 딱 봐서, 네, 이렇게 딱 봐서 여기서 멈췄다 생각하면 여기를 잘라줍니다. 그러면 뭐 꼬투리 숫자를 세거나 뭐 그럴 필요가 없겠죠. 그만큼 작업도 빨리빨리 할 수가 있겠죠. 예, 날도 더운데 뭐 이렇게 탁 보고 딱딱 순치기를 해나가면 되겠죠. 그런 방법으로 빠른 속도로 한번 계속 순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참깨 순치기 작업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